마누라한테 빠따 한번, 마누라한테 빠따 한번 맞고.
자, 자기도 자긍심을 가지는 거는 좋은 거야.
예.
아, 그러니까 아, 이 배도 엄청 좋아요. 이 배도 좋고 이 제가 이- 이걸 처음 탔으니까 이 배도
<laughs> 아, 오늘 그, 저, 저, 이십사 년 유월 십팔, 십육 일입니다.
이 배도 좋고. 아, 이 배는 별로 안
유월 달도 벌써 절반 꺾어졌습니다.
여기서
아, 여, 여
왜 그래 갑자기?
아니 너무 잘 자빠질 거예요.
레저 해변이고, 오늘 그 솔소 바다님, 이바다님 오셔가지고 같이 배 탑니다.
너무 좋아요. 끝에 거의 여기라서.
차들과 똑같지.
예. 아, 그렇습니다. 그러고, 뭐, 오늘 저기,
어제 일간지 가, 갔는데 오후에 제가 두 시 넘어서 배 띄웠는데 한 세 시 있으니까 바람 막 트이더라고요.
저기 뭐고, 이득 등대 앞에 태기 아빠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방, 요 물회장 방 한번 들어가 봤는데, 완전 개냉수됩니다.
바람이 많죠. 파도는 그렇게 많지 않고.
<laughs> 씨앗이, 씨앗이 이빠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저기 그거 좋아요.
씨앗이 이빠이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아, 저, 저 정, 정자 저쪽에.
예. 그렇고,
진짜.
예.
아, 이제,
정자 위 가면 그 낚시하는 그 그거 있잖아요. 다리 이렇게
어,
아, 저 커피하고 이런 거 배분 좀 하고, 오늘 커피 제가 쏘-, 사왔습니다.
떼- 떼어놓은 거 거기. 아, 그거 좋더라고요. 거기.
그래 하고, 그, 그거
어, 그거 예쁘다.
이쁘 이쁘고 파도도 거기가 좀 치더라고요.
하겠습니다. 일단,
좋더라고요.
네, 어제는 여기도 제가 여기서 배 타는 대로
네.
좋습니다.
가장 조용했어요. 그래갖고 저기 동굴이란 동굴 다들 나와.
어.
파이프 형 어제 여, 여섯, 어, 파이프 형 어제도 여섯 배
조그만 구멍.
어제 몇 시에 나오셨어요?
탔습니다.
어제 한 열 시?
제가 열한, 여기 울산 도착한 게 열한 시 반?
일단 요 대충 영상 찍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영상 녹화. 카메라 돌고 저쪽으로 뛰어야죠. 카약 쪽으로 뛰어야지. 그거 깊다고요. 여도 깊어요. 야, 액션! 오후! <laughs> 나이스! 아, 다예요. 큰일 날 뻔했네.
와, 물 정말 무겁네. 내만 해도 물이 무겁네. 여기도 물이 무거워요. 몸이 뒤로 안 쓸리네.
그래, 아직도 물이 안 따시고 있네. 오늘 물이 추운 날이네.
우와, 원형이에요.
어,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아유, 누비면 되지.
아니, 각도를 말하니까, 각도를.
아,
저 봐라.
하부가 원형이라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배를 잘 타고,
이런 배는 제자리에서도 삼백육십 도 돌릴 수 있겠다.
예. 배를 그러고 잘 탄다니까요.
잘 탔지. 뭐가 배 자체가 저 봐라, 저 봐라. 각도를 봐라. 사십오 도 기울었잖아.
대충 새삼스럽게 또 와가라니 대장님, 다 대장님 오십오 도 기울이면서. <laughs>
사십오 도 기울인 게 이게 억수로 중요하거든.
애찡.
음. 그러니까 이게 저리 기울을 치고 배를 갖고 있으니까 선해, 선해와 있잖아.
서봐, 너, 대, 이바다님 방금 롤하는 거 봤지요?
어.
이바다님도 롤할 때 좀, 조금 이번에 늦게 좀 덜 일어나거든. 물이 희한하다니까요, 오늘. 내가 배를 타보니까, 파이프야, 오늘 물이 무거워. 아, 진짜라. 대장님 롤할 때도 물이 무겁더라니까요.
아니,
이 역날로 그, 그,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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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설교를 쓸렸다니까. 나는 세 번인가.
야.
예?
한 시간 안에 뭘 니 불합격.
<laughs> 브라킹에.
<laughs> 파워 paddling.
나 탈락할게요. 아, 대장님 와 그럽니까, 진짜 좀. 이제 좀 천천히 좀 땡깁시다. 와. 물이 무겁다니까.
배, 배가 원래 넘어가나?
한만 더, 십 도씨. 물이 무겁지?
아, 배가 무거워, 배가.
배도 무겁고, 물도 무겁고.
배가 엄청 무거운데, 이거.
아.
배가 엣지가 엄청 잘 먹네.
이 배가 엣지 잘 먹히는 배인데, 확실히 에프알피하고 다르네, 프라스티하고는.
어.
그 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
배가 무거워.
대장님 한번 타봐요.
그래서 이제, 이 엣지가 좋은 배인데, 되게.
내 옛날에 쓰나미
쓰나미하고 좀 달라요. 완전 달라요.
이 프라, 에프알피하고
쓰나미하고 대장님 지금 완전 달라요. 내 저걸 몰아봤는데 지금 네, 네 번째 paddling 있잖아요. 원, 투, 쓰리, 포 하면 탄력 붙기 시작하는데 저게 생각보다 억수로 잘 가더라니까요. 아.
배가 먼저 올라오잖아.
그러니까네.
배 굉장히 이 스냅이 좋거든. 배, 배를 스냅, 스냅을 잘 쓰는 배가 싹 올라오고 사람이 따라오자, 따라 올라오잖아, 그죠?
야.
어, 되게 잘하는 거라, 그래.
나, 나는 어떻던겨?
하긴 씨투씨 롤, 씨투씨 롤이니까 씨투씨 롤이 기본이 올라오는 거거든.
나는, 난,
우리는 sweep세잖아.
예.
sweep은 거의, 거의 동시에 올라오지.
나도 배가 먼저 안 올라오던겨? 아니. 아니, 나도 배가 먼저 안 올라오던겨?
배가 안 올라오면 사람이 올라올 수 있나?
<laughs> 배, 배가 먼저 올라오고 사람이 안 올라오던겨?
배가 안 올라오면 사람이 올라오지.
어. 애칭 잘 먹인다. 진짜 애칭 잘 먹인다니까.
한번 보자. 나도 한번 타보자.
아, 배 생각보다 무겁다, 이거.
야.
보자.
선수 교체.
오늘, 오늘 파이프 배 없으니까 그래.
아, 나 몰아봤어요. 전에 부산 가가.
어?
부산 가가 한번 타봤어요. 배 좋더라니까.
파이프 배가 이렇게 그래.
예. 배가 좋아요.
배가 가볍다 그랬는데 배가 생각보다 무겁네.
예. 근데 탄력 붙으니까 잘 가더라니까. 네 번째 paddling 있잖아요. 원, 투, 쓰리, 포 해가지고 파이브부터 타, 탄력 붙는데 잘 가더라니까. 내가 놀랬다니까. 전에 타보고.
어, 코스도 물이 나오네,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게 형님 다음 단계에 이제 물뿜기가 필요한 거라. 내 지금 폰에 물 하나도 안 나오잖아. 롤 다섯 번인가 했는데.
어.
난 물을 계속 뿜거든.
어, 이거, 이거, 이거 작은 스커트예요.
그래서 물 뿜기를 해야 돼요.
내, 내게 안 맞는 거.
대, 대 스커트 필요 없잖아요. 뭐 우리 우리 짬밥에 뭐 그런 그런 거 이제 안 해도 안 됩니까?
유튜브 불합격 이래.
<laughs> 나는 전부 불합격이네.
유튜브 이래.
형이 저 참여 잡았어요. 형이가 나가놨대.
아, 아까 먹였어.
예.
이것도 이름 받아도 모르 못하노.
예.
제 스커트는
아, 온다니까요. 조금 늦게 와 그렇지.
안 되겠다. 내가 볼 때는.
노조 불합격.
다시 지역 훈련을 하되겠다.
아, 저저 그냥 와이라니까요. <laughs> 하이바 너 써야 안 되나?
아, 맞죠.
스커트보다 하이바가 더, 더 중요합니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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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가 있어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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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런치 타다가 크런치 타다가 그거 타니까네.
그게 아니고
예.
아니, 저, 에프알피,
넓이가
넙떡하게 죽이지요.
제 에프알피 같은 거랑 좀 달라요, 느낌이.
그 죽인다니까.
확실히 무겁고, 좀 깊어, 이 배가.
이게 다 플라스틱 아니에요? 이?
아, 원래 제가 저, 저런 에프알피 같은
이게 더 가벼워. 바닥 이게 더 가벼워.
아, 이거 틀린가 보구나.
이게 더 가벼워. 바다님이 이거, 아, 바다님이라도 파이프형님 이거 한번 타봐. 이거 저, 의자 진짜 개편하대 이거.
이거 한번 타보세요, 이거.
의자 개편하다 저거.
좋아요, 배가.
이게 템페스트의 그거라. 와일드니스 회사 이, 이런 카약들의 투어링 카약의 그거라.
이게 제프가 안 나와, 이게 잘생겼어. 이 배가.
음.
스커트는 맞네.
예, 스커트 그게 작은 스커트, 원래 그 medium, 엠, 엠 스커트예요, 그게 원래요.
어.
깊어, 깊어, 그게.
<coughs> 좋더라니까 저도 타보니까.
되게 좋아요, 저 배 좋아요. 되게, 주행성이 되게 좋은 배예요, 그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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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laughs> 그냥 각도가 이 바닥님보다 조금 모자란데. 지금 <laughs> 사십이 도밖에 안 된대. 바닥님 사십오 도인데.
사장님, 저거, 저게 로커 아니죠?
아. <laughs> 오, 나이스 샷. <laughs> 옆돌기로 일어난다. 와, 잘 타긴 잘 탄다.
아, 어떻게 바로 그냥 일어나네.
어, 저 잘한다니까요.
준비도 안 하고.
어. 저게 배, 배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저 배로는 이제 저, 저거로는 안 되거든. 크런치로는 안 되거든. 저, 저, 저 스킬이 크런치로는 안 돼요. 잘 탄다. 운동 성능은, 운동 성능은 저, 저거보다 훨씬 좋지.
사장님, 저, 저 로커 아니죠, 저거는?
저 배 돌아가는 거 봐. 배 돌아가는 거 봐.
네?
배 돌아가는 거 보소, 저.
저게 로커가 아니라고, 저게.
저 로카 앵겨.
로커 아니에요.
아니요.
로커 아니고, 저거는, 저건, 저건 로커보다는 좀 누운 거라서, 원래 저거는 이제 좀 더 직선이, 직진성이 좋은 거고, 저 배가 좀 빠르지, 로커보다는.
저 배 없어도 좋던데. 어, 그럼 저게 더 좋지.
로커는 더, 더 활이 혔거든.
아, 야, 뭐, 죽이지요.
근데 파이프 이런 배를 네가 몰다니 참 대단하다.
예.
어?
어려운 배지요. 그죠? 쉬운 배는 아니잖아.
배가
안정감이 있는 배인데, 저.
피팅이 진짜 다 안 됐거든.
옆에 그 솜이 없어서 그래요.
내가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은 카약과 카, 카야크와 카약과 카야크가 패들이 하나 돼야 된댔잖아.
네.
근데 네가 이런 배를 지금 보면은 완전히 흘렁을 하잖아.
아니, 빠삐형한테는 맞아요.
그자?
원래, 원래 이 배가 이게 그런 느낌이지.
<laughs> 파이프형한테는 맞다니까, 대장님.
그 이걸 갖다가 배의 특성이 다 있어 보면.
저, 그, 서핑을 딱 한 번 해봤는데, 해보니까,
음.
서핑 할 때는 좋은데, 다 서핑 했다가 물 밖으로 나갔다 다시 나가, 치고 나가야 되잖아요.
파이프, 대장님, 파이프 형, 저 배 롤 더 잘 되나 싶어가 롤 하려고 하고 있다.
어. 당연히 더 잘 됐지.
<laughs>
조금 더 되는데. 저래 갖고 안 되면 이제 <laughs> 개망신다.
아니, 근데 자기, 자기 배 아닌 거 가지고 롤하기 쉽지 않아요.
아, 저래 안 되면 뭐 튜닝이 안 돼가 그런, 자기 몸 세팅이 안 돼가 그렇지 뭐.
저거는 피팅이 좋아갖고 쉽게 돼.
예. 저거 <laughs> 더, 더 잘 되잖아.
봐봐라, 된다니까. 그래.
더 잘 되지, 형님.
피팅이 좀,
그게, 그게, 그, 와일드니스 투어링 쪽이 그쪽, 그쪽 동네 배들이 다 롤이 잘 돼. <laughs> 아, 뒤에, 안 살아도 안 살았다.
아, 잘한다?
뒤에, 뒤에 궁디 쪽에 털기만 하고 일어났다.
어. 그 내가 이래 갖고 했다 대단하다고 생각했다니까.
아,
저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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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봐.
나는, 나는 완전히 막 카약 롤 도사돼 버렸다. <laughs> 어? 롤 도사돼 버렸어. 아이, 참네. 어? 근데 애가 열심히 자기 혼자 트레이닝을 참 많이 해.
더 좋지? 어? 바꾼다고? 뭘 바꿔? <laughs> 롤 더 잘 되지, 형님? 롤, 롤이 더 잘 된다니까. 그, 와일드니스 쪽이, 동네, 그 동네 배들이 다 그렇다니까. 아, 이거 바로 뒤에 이득입니다. 영상을 하나 남깁시다. 예. 지금 저 태교 아빠가 전화 와가지고 나오라 해놓고 지는 저 안쪽에 있답니다. 예. <laughs> 미쳐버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돌아갈 예정입니다. 물이 지금 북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물이 북쪽으로 흐르고 있고, 파이프 형 지금 저, 여, 여기서 좀 <laughs> 허리 바운스를 하고 있습니다. Bounce, bounce, bounce.
힘이
아, 여기는 중공업 저기 뭐 공장 앞에 수심 육십 미터, 수심 육십 미터입니다.
육십 미터.
수심 육십 미터 저 이역던데 보이고, 야, 여기서 이제 실전 롤 트레이닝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 파이프 형님은 깊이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어, 레스큐 준비하고 이 바다.
예. 아, 저지 떠도 돼요. 상관없어요. 예.
이 바다.
실패 안 해요.
아니, 탈출하기 전에 잡아줘야 하는 게 원래 맞지.
예. 예. 그렇지!
아,
나이스! 수심 육십 미터에서도 전혀 멘탈의 붕괴감 없이 아주 자연스러운 자세로 롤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예. 놀라운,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거의 안 쓸다시피 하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번, 한 번 더.
예. 완벽한 지금 그, 예, 여러분 완벽한 지금 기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호흡, 호흡. 항상 호흡이 제일 중요해.
예. 천천히 해요.
한 번 더.
수심 이 미터라 생각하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한, 한 번 더.
이제 백 퍼센트를 안 돌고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다섯 번까지 해야 돼.
한 번 더.
두 번만 더 가면 상관없어요.
한 번만 더 해봐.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 원래 다섯 번 해야 되거든.
네가 할 때 보니까 항상 세 번밖에 안 하더라고.
예. 형이 몸에 힘을 빼고, 빼고 블레이드 각도하고 자연스럽게 눕는 것만 생각해요.
한 번만 더 해봐.
힘 준다고 되는 거 아니라. 힘이 빠졌을 때 더 잘 돼.
화이팅! 한 번만 더.
네. 자연스럽게 한다고만 생각해요. 쭉 자연스럽게. 오케이. 자, 그렇지! 야, 나이스.
한 번 더.
<laughs> 대장님, 와 그럽니까, 진짜.
딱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laughs>
한 번만 더.
예.
될 때 뭐, 될 때 몸에 익히해 버려.
힘하고 상관없어요, 형님. 오케이. 아, 라스트!
한 번만 더.
예.
괜찮아.
오케이, 액션! 나이스!
한 번만 더.
아, 코막이 빠졌다.
딱 한 번만 더 해봐. 딱 한 번만 더.
야, 지금 오, 다섯 번 했는데, 코막이 빠졌다.
괜찮아. 어.
코막이 하고 다시.
딱 한 번만 더.
할 거면 더 하고. 지금 여기, 여기 수심 여기 육십 미터입니다. 예.
가만히 있어봐. 한 번만 더. 호흡. 항상 호흡. 호흡. 파이팅.
자연스럽게 힘 빼고. 나이스!
나이스.
액션 끝!
오케이.
예. 백 점 맞으면 이백오십 점. 예.
하나님은 안 해요?
잘했어.
아, 지금 태규 아빠. 아, 어디 갔노, 주인공? 여, 여, 오늘 고기 저 이득까지 가가 개 많이 잡아가지고 지금 그 대장님이 어, 이거 지금 장만하고 있습니다.
야, 손맛 좋겠는데, 이거. 이거 잡으면요. 그냥 안 끌려가요?
그 오늘 태규 아빠가 바다도 좀 안 좋은데 우리 오늘 저 다섯 명이라고 일 인당 한 마리 준답니다.
예.
예.
숟가락에 구워가지고 직접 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다 큰 것만, 작은 건 다 방생치고 큰 것만 잡았습니다.
먹고 아이스박스 넣는 거. 이거도
그래, 우리 오야봉이 지금 장만을 하고 있고.
이 아이스박스
야, 아이스박스 안에 이 고기 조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어가 네 마리에 고등어 한 마리가, 고등어 한 마리도 고등어 내 거고, 방어는 저 한 마리씩 다 하기로.
이거 다 빼세요. 얼음 얼음 녹는다 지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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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라.
예.
와, 방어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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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우와, 이거 거의 삼십급입니다.
아 차가라. 이게 큰 거네.
고등어,
파이프 형 오늘 후라이팬 한번 돌리겠네, 오늘.
고등어 크네.
야, 고등어가 어는 건데. 그거 내 거가. 아, 일단, 일단, 그거 던져, 던져.
예, 이거.
고등어 좀 작지만 고등어로 나 만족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까 방어로 할 걸. 아, 씨. 일단 저는 고등어로 하겠습니다. 고등어가 내 거랍니다.
이거 살려놓으면
몇 마리인데?
고등어.
네 마리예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가져가시면 돼요.
네 마리, 일 인당 한 마리씩 딱 마십니다. 그래가지고, 야, 딱 맞춰가 태규가 잡았습니다.
또 삐킨다.
그래가 방어는, 예, 방어는 지금 네 마리, 여, 여 한 마리, 한 마리 지금 있고, 요, 두, 요, 이, 이, 저, 저, 일 번 방어, 요 이 번 방어, 삼 번 방어, 사 번 방어, 그리고 오 번 고등어.
한 마리만 잠깐 머리
맞나? 일, 이, 삼, 사, 오, 아,
사진 하나만 찍죠.
이거, 이거 한번
그죠?
됩니다. 예.
씻어볼까, 이거?
예, 그 씻어야 돼.
예.
잠깐만.
그죠?
예.
이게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 지렁인데 씨
사진 찍자고.
아니, 안 돼. 놔두고.
사용도 못했어요 이거.
야, 태규, 니가 사진 니가 찍어. 영상은 내가 찍으니까.
예, 지금 너구리님 잠깐만 고기 한 마리만 주시면 안 돼요? 사진 하나만 찍게요.
아, 아, 다 놓고 찍게.
예.
야, 장난하고 있는데, 씨.
그것까지는 하지 마시고.
아, 이게 정말 해보야지.
이걸.
그 대가리도 묵지요.
예.
그래, 아가미만 떼면 되잖아.
그 아가만 빼면 다 물 수 있지요.
그럼. 아가미, 아가미에 그게 되거든.
아, 어, 뭐예?
나쁜 피들이 다 모여있다, 이거.
아, 그래요.
응. 그래, 아가미 찌른다, 이거. 고기 잡으면은.
음. 아, 이거 비늘이 없어서 좋네.
이게
태규 앞으로 방어만 잡아라. 비늘 없는 생선으로 잡아줘, 이제.
아니, 그 있어야지 잡죠. 그걸 뭐 아니죠, 그냥.
<laughs> 어?
왜 그러는지 자꾸. 자, 빨리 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아.
예, 잠깐
어?
응, 자.
여기 올려놓으시면.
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아, 아니, 이래, 일단 찍어봐.
아니,
아, 알았다.
야.
니 시킨다 할게.
아, 대장님, 이 형님 좀 보기 좋게 합시다, 대장님.
아이씨.
그건 그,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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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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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다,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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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됐나?
일단 이, 이 번 방, 이 번 방어 드리라.
한 마리, 한 마리.
이 번 방어. 이제 대장님 칼 하는 김에.
아니, 노, 노조님이 안 하고.
어, 아야. 자꾸 해봐야지, 뭐든지. 사람 사는 게.
지금 이 번 방어가 지금 이제 그거 장만되고 있습니다. 예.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부실이고.
아, 이게, 이게 부시리가.
이거 부실인데.
아, 그럼, 아, 이, 태규야, 생선 이름이, 자, 아까 저 장만된 게 저게 뭔데? 부시리가. 장만했는 게 그거 아이가. 그게 부시리가, 방어가.
이거는 방어.
방어고, 어, 똑같이 생겼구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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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실이네. 이거 부실이.
부시리가. 나, 다 부시리네, 그러면.
부실이, 부실이 같은데, 다.
부시리, 부시,
아, 부시.
이거는, 이거는 방어.
어느 게 방어인데?
이거, 꼬리, 꼬리, 이거, 이거 부실이.
아, 그걸 못 알겠다.
V하고, 꼬리가 V하고, 이거하고, 각방, 각.
응.
어?
근데 이거 쉽게 하면, 이거 V는 방어.
응.
이렇게 된 거는 부실이.
아, 이, 이 각이 봐봐라.
아.
아니, 각이 많이 진 게 방, 방어, 방어고, 아니, 각이 좀 덜 진 게 부시리가.
각이, 어, 맞네.
예.
음.
아닌데. 내가 하자.
하여튼, 두 개 중에 하나는 맞다.
유튜브 올려가지고 손님들한테 기, 기대기 많은 거 아이가? <laughs>
아니다. 두 중에, 두 중에 하나는 맞아.
예, 일단 이거 방어 아니면 부시리입니다.
방어, 방어, 방어.
예.
방어, 방어.
그냥 방부시리로 할까?
그 방어로 하시나.
<laughs> 방어.
난 헷갈린다.
예, 한 마리에 이거 횟집값 얼마 하노, 저기야?
얼마 안 돼요.
이거,
야.
이거 한 오만 원 이상 줘야 될걸.
맞죠?
해, 오만 원 갖고 못 먹을걸. 더, 더 줘야 될걸.
알아? 그죠.
태규야, 그러면 네가 잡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 먹는 게 제일 맛있냐?
떨라면은.
지금은 구이죠.
구이. 자, 또 들으셨죠?
여름에는 안 돼요.
집에 가서 딱 같이 구우시기 바랍니다. 괜히 찢어갖고 또 <laughs> 후회하지 마시고 구우세요. 예. 굽는 게 낫답니다. 예.
튀기는 거는?
튀기도 되지.
튀기는 게 구이는.
튀기는 게 구운 거 아닙니까?
기름 많이 넣고, 아, 형님 그러니까 아예 생선을 토막을 내가 굽어.
나도 헷갈린다.
통으로 굽지 말고, 어, 잘라갖고 나머지는 그 넣, 넣어놓고 냉장고에 토막을 내가 그래 굽어.
어, 잘라가지고. 이거 다시 넣어야지, 이거.
다 이거, 이거 덩어리가 땀바퀴리 많아가 한 목이 다 못 먹거든. 어, 못 먹어, 이거 진짜. 삼분의 일 토막만 못 보면 물리 뿐다니까.
근데, 이거 고기 좋은 거야.
야.
우리 태규 아빠가,
그러니까. 되게 아까 화래가 미안하대. 나는 진짜 네가 고기 이렇게 잡은지 몰랐지. <laughs>
응? 이게 다 부실이네, 부실이네.
예. 네가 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내가 두 마리 하고 뭐, 그, 이득 백 바퀴라 돌았지.
아,
<laughs>
꼬리가, 이 꼬리가 부위가 부실이네. 나는 맨날 헷갈린다.
아, 꼬리가, 아, 자,
아, 다 부시리요.
예, 부실이네.
여러분.
좋은 거네, 좋은 거, 좋은 거예요.
꼬리가 V는 부실이랍니다. V, V, 부실이. 아, 똑같은 비읍이네요. 그리고 꼬리가 약간 널그리하면 방어랍니다.
이건 각진 거 같은데, 이건 둥, 둥글다 표현해야 되나, 참.
근데 똑같아, 생긴 게.
일단, 이거 부실이에요. 일단 부실이 좋은 거예요.
전부 부실이가.
네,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여름에 부실이 좋은 거예요.
부시리가 더 좋은 거예요?
여름에는 부실이 좋은 거예요.
부시리 삼 전화.
아, 대장님도 오늘 소주 두 병은 갖다, 갖다 하겠네요.
겨울에는 방어인데,
야?
음.
네.
응?
소주, 술안주로 소주 두 병까지는 되, 되겠네요.
저녁에 잡아갖고 한 게 중계 정, 전갱이였죠.
한주가 좋아가. 양이 많아가지고.
아, 전갱이 구운 게 진짜 맛있던데, 그것도.
전갱이 해도 맛있어요. 해도 맛있어요.
전갱이 진짜 맛있다.
제일 많이 전갱이요.
나, 나머지 내가 할게요.
이것도, 이것도 많이 나왔는데,
말라고 손 댕기면 다 해야지.
예.
한 마리 딱 나왔어. 이거 많이, 이거보다 큰 것도 많이 나왔는데. 전갱이가, 전갱이가
와, 이거 한 사자? 사자가 넘겠는데.
응.
구워도 진짜 맛있던데.
야?
크네.
사자가 넘겠는데. 이거 여러분 그 메탈로 잡았습니다. 메탈로. 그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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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낚싯대로 잡았습니다. 일 번 낚싯대, 이 번 낚싯대. 이래, 이걸로 잡았습니다. 또 휴대폰 들어가 보면 집, 집에, 집에 못 갑니다.
메탈 몇 그램짜리 물드노? 육십?
사십.
사십?
자, 여러분, 메탈 사십 그램입니다, 여러분. <laughs>
노저.
메타, 메타 가격 마, 말해드릴까요? 만 이천 원.
예, 메탈, 여러분, 만 이천 원짜리 메탈로 잡았답니다. 예.
메타 비싸요.
저기 피라미처럼 생긴 게요?
예, 비쌉니다.
다음에 고- 고기 잡으러 한번 가자. 해가
이게 지금 칠월 달에 되면 이거 아까 좀 그게
진짜 이거 고기 이리 날 줄 몰랐네.
아침 많이 나오긴 나왔는데 조류가 너무 빨라가지고 너무 벗어나니까 힘들어가지고 역류, 역, 역조류
어,
저 곰팡이가.
맞다가 그때 힘을 다 빼버렸어요.
음.
좀 더 있어서 두세 마리 더 잡았을 거야. 틀린 거 두 마리 정도 되거든요.
오늘 장마는 너구리 오야붕이 지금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예.
우리 이 카약 가지고는 낚시 못 하잖아요.
어, 괜찮아. 근데 날, 날이 좋아가
뭐,
우리 이 카약 가지고는.
해.
형님 할 수는 있는데 스킬이 필요해. <laughs> 자이로 같은 허리의, 허리의 바운드와 <laughs> 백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멘탈이 필요해.
아,
저, 저, 피라미야. 저 배 있거든.
예.
조금 이거보다 넓어.
그것도 형님 빠집니다.
그것도 빠질까?
빡빡시다고. 빠지진 않은데 빡시다고. 그 낚시하려면 필풀이 있잖아요. 우리 집에 있던 거, 넙떡한 거. 그 정도는 돼야 돼. 편하게 낚시를 하려면.
내장만 따세요, 노구리님. 이거 살이 많아가지고 그냥 해가지고 대충 해가지고 아 그것만 하세요.
어? 아가미 따야지.
이거 살이 많아가 그냥 살만 튀기면 돼.
형님, 대장님 이제 내가 할게요.
지금 이거.
예, 일로 줘봐 있어.
네가 해봐.